King of Singers 2. 충격적인 3명 탈락, 결승 진출 7인 명단 공개. 1. 서론, 경연의 흥미로운 전개. King of Singers 2부는 한국의 대표적인 음악 경연 프로그램으로 매 시즌마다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시즌 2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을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선사했다. 이 프로그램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의 개성과 감정 표현도 중요한 요소로 평가받고 있다. 시즌 1에 이어 시즌 2는 새로운 형식과 변화된 규칙으로 참가자들에게 더 큰 도전과 기회를 제공했다. 이번 시즌은 특히 충격적인 탈락자들이 많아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 경연의 마지막까지 긴장감이 이어지며 대다수의 팬들이 예상하지 못한 결과에 충격을 받았다. 이번 시즌의 경연 방식과 예측 불가능한 탈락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감동적인 드라마와 같은 요소를 갖추게 만들었다. 이제 이 시즌의 주요 특징들과 결승 진출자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자. 이 3명의 탈락자, 예상치 못한 결과. King of Singers 2분의 경쟁은 예상보다 더 치열했다. 이 시즌에 참가한 가수들은 각기 다른 음악 장르와 개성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들 모두가 결승을 목표로 힘을 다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탈락하게 된 3명의 가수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인물들이었다. 가수 A의 탈락, 지난 시즌의 우승 후보, 이번 시즌의 아쉬운 결과. 가수 A는 시즌 1에서 큰 주목을 받은 인물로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무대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지난 시즌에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많은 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 그는 다른 참가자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점점 더 어려움을 겪었다. 몇 차례의 공연에서 실수를 범했으며 그의 노래는 점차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힘을 잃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에 따라 가수 A는 탈락의 아픔을 겪게 되었다. 그의 탈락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고 특히 지난 시즌의 성적과 비교했을 때 더 큰 아쉬움을 남겼다. 많은 이들이 그가 이번 시즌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일 것으로 예상했지만 결국 그는 탈락하고 말았다. 그의 탈락은 프로그램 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고 그가 다시 도전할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졌다. 가수 B의 탈락, 감성적인 목소리, 그러나 부족한 실력. 가수 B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깊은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으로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었다.
그의 음악은 항상 감동적이고 섬세한 요소들이 돋보였으며 무대에서 그의 존재감은 독특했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서는 실수와 불안정한 무대가 반복되면서 점차 평가가 낮아졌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목소리는 매력적이지만 그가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 일관된 실력을 보이지 못했다고 평가했다. 가수 B의 탈락은 예상을 깨고 이루어졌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감성적인 무대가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더욱 아쉬운 결과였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탈락을 믿기 어려워했지만 결국 경연 규칙에 따라 그는 최종 탈락자가 되고 말았다. 가수 C의 탈락, 기대를 넘어선 실수, 무대에서의 아쉬움. 가수 C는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주목을 받았다. 그가 무대에 서면 항상 놀라운 에너지와 함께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그의 경연 중 몇 차례의 실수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일부 공연에서 가수 C는 음정이 불안정하거나 무대에서 에너지를 잃는 모습을 보였고 이로 인해 평가가 크게 떨어졌다. 이러한 아쉬운 결과로 가수 C는 결국 탈락하게 되었다. 팬들은 그의 탈락을 안타까워하며 그가 만약 실수 없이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면 결승에 진출했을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가수 C의 탈락은 특히 그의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들을 떠올리며 더욱 아쉬움을 남겼다. 3. 결승 진출자 7인의 명단 공개. 강력한 경쟁자들. 3명의 탈락자가 확정된 후 King of Singers 2부는 결승 진출자 7인을 공개했다. 이 7명의 참가자는 모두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자랑하는 인물들이었으며 각기 다른 장르에서 고유의 매력을 발산하고 있었다. 이들 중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는 강력한 경쟁자들이었기 때문에 결승에서는 누구도 우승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가수 D: 높은 실력과 강력한 존재감. 가수 D는 결승 진출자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인물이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 무대에서의 강력한 존재감으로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그는 시즌 초반부터 꾸준히 높은 점수를 받으며 강력한 경쟁자로 떠올랐다. 특히 그의 무대는 감정의 깊이와 노래의 전달력이 뛰어나 심사위원들조차 감동을 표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가수 D의 무대는 항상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그가 부르는 노래 하나하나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또한 그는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며 매 회차마다 그 실력을 입증했다. 이에 따라 많은 전문가들은 그가 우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참가자라고 평가하고 있다. 가수 2 감성적인 보이스와 섬세한 표현력. 가수 2는 감성적인 목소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음악적인 깊이가 깊고 자신의 감정을 노래를 통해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번 시즌에서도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며 많은 팬들이 그의 공연에 매료되었다. 가수 2는 음악적 색깔이 뚜렷하며 어떤 노래를 불러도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낸다. 이로 인해 그는 결승에 진출할 자격이 충분한 참가자로 꼽히고 있다. 가수 F와 G: 뛰어난 기량과 다채로운 무대. 가수 F와 G는 각각 자신만의 특색을 가진 아티스트들이다. 가수 F는 뛰어난 가창력과 더불어 무대에서의 자신감을 바탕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스타일로 주목을 받았다. 그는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항상 강력한 임팩트를 남긴다. 한편 가수 G는 댄스와 노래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경연에서 주목을 받았다. 그들의 무대는 항상 다채롭고 에너지가 넘친다. 4. 프로그램의 특징과 변화. 이번 시즌 King of Singers 2부는 여러 가지 변화와 특징을 보여주었다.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심사 방식의 변화였다. 과거에는 대중의 투표만으로 탈락자가 결정되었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전문가들의 심사와 대중의 투표가 동시에 이루어지며 더 공정한 경쟁이 펼쳐졌다. 이로 인해 결과에 대한 예측이 더욱 어려워졌으며 많은 사람들이 프로그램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또한 무대 디자인과 음악적인 스타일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 매 회차마다 새로운 무대 장치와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참가자들의 무대가 더욱 화려하고 다채로워졌다. 무대에서는 실시간 피드백과 다양한 기술들이 결합되어 경연의 퀄리티를 더욱 높였다. 결승의 기대와 향후 예측. King of Singers 2부는 마지막까지 강력한 경쟁자들이 펼치는 치열한 경연을 보여주었다. 결승에 진출한 7명은 모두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며 이들의 마지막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누가 우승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으며 그 결과는 프로그램의 역사에 큰 의미를 남기게 될 것이다.
결승을 통해 각 참가자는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게 될 것이다. 결승에서 우승자를 뽑는 것은 그들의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 심사위원들에게 얼마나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King of Singers 2분의 결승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음악과 감동을 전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6. 무대 뒤의 이야기, 경쟁을 넘어선 우정과 갈등. King of Singers 2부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참가자들 간의 인간적인 갈등과 우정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프로그램이다. 무대 위에서의 경쟁은 치열하지만 무대 뒤에서는 다양한 감정선이 얽혀있다. 참가자들은 서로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진 인물들이었기 때문에 경연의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갈등도 있었고 때로는 서로 격려하며 우정을 쌓아가는 순간들도 있었다. 가수들 간의 경쟁과 갈등, 감정의 소용돌이. 경연 초반에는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서로를 격려하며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경연을 이어갔다. 하지만 경연이 계속될수록 경쟁이 치열해지며 일부 참가자들 간에는 갈등이 생기기도 했다. 특히 3명 탈락자가 결정된 이후 무대 뒤에서는 상반된 반응들이 나왔다. 탈락자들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에도 불구하고 탈락하게 된 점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고 그들의 탈락이 개인적인 감정을 상하게 만들기도 했다. 그렇지만 이러한 갈등은 또한 참가자들에게 중요한 배움의 기회를 주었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그들의 인간적인 깊이를 더하게 만들었다. 결국 경연이 진행될수록 참가자들 간의 경쟁은 무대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무대 뒤에서도 치열하게 이어졌다는 점에서 King of Singers 2부는 단순한 음악적 대결을 넘어 인간적인 드라마를 보여주었다. 우정의 힘, 참가자들 간의 지원과 응원. 하지만 경연의 여정 속에서 우정도 꽃을 피웠다. 결승 진출자가 발표된 후 탈락자들 중 일부는 자신의 아쉬움과 후회에도 불구하고 다른 참가자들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냈다. 이들은 서로의 무대를 보고 감동을 받으며 그동안 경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꿈을 지지해주기로 다짐했다. 참가자들 간의 우정은 경연을 더욱 의미 있는 순간으로 만들어주었으며 결국 이 프로그램이 단순히 한 번의 승자만을 위한 대결이 아니라 음악과 인간적인 교훈을 전달하는 자리임을 상기시켰다. 7. 무대와 퍼포먼스. 관객을 사로잡은 독특한 스타일.
King of Singers 2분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무대와 퍼포먼스였다. 각 참가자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개성을 무대에 녹여냈다. 무대에서 펼쳐지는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었다. 참가자들은 음악을 통해 자기 자신을 표현하며 관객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중요하게 여겼다. 가수 D의 감동적인 무대, 기술과 감정을 결합한 완벽한 퍼포먼스. 가수 D의 무대는 항상 관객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깊이가 있었다. 가수 D는 감정을 음악에 녹여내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였고 그의 무대는 매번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가수 D가 부른 발라드 곡은 그가 어떤 가창력을 가진 가수인지, 얼마나 음악에 진지한 태도를 가진 인물인지를 보여주었다. 많은 팬들은 그의 감동적인 무대를 보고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으며 가수 D의 무대는 King of Singers 2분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로 기억될 것이다. 가수 E의 독창적인 스타일, 노래와 댄스를 결합한 화려한 퍼포먼스. 가수 E는 노래뿐만 아니라 댄스도 잘하는 참가자로 주목을 받았다. 그의 무대는 항상 화려하고 에너지가 넘쳤으며 특히 음악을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가수 E는 뛰어난 체력과 함께 춤과 노래를 동시에 소화하는 능력을 보여주었고 그가 부른 곡은 항상 높은 점수를 받았다. 그는 음악과 댄스를 결합하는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내며 King of Singers 2에서 유독 눈에 띄는 존재가 되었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매우 인상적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가 표현하는 감정선은 매우 강렬했으며 대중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다. 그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심사위원들 역시 그의 댄스와 노래를 칭찬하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을 사로잡는다 고 평가했다. 가수 E의 무대는 King of Singers 2분의 시청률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결승 진출자 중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았다. 8. 대중의 반응, SNS와 팬들의 열렬한 응원. King of Singers 2분는 방송 중에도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프로그램이 방송되는 동안 시청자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실시간으로 의견을 나누고 좋아하는 참가자들에게 응원을 보냈다.
특히 각 참가자의 무대가 끝난 후에는 관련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르며 팬들은 자신의 애정하는 가수에게 투표를 유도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동원했다. SNS에서의 반응, 결승 진출자들의 인기를 실감하다. 결승 진출자가 발표되었을 때 팬들의 반응은 매우 뜨거웠다. 각 참가자들의 팬들은 SNS에서 자신의 가수를 지지하며 이번 시즌에서 우승할 만한 인물은 바로 이 사람이다 라는 메시지를 게시하기 시작했다. 특히 가수 D와 가수 E의 팬들은 각자의 가수가 우승할 것이라고 확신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지지 메시지를 보내고 경연을 예고하는 해시태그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SNS에서의 반응은 팬들의 열정과 함께 점차 커져갔다. 각종 포스트와 댓글, 영상 클립 등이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참가자들의 인기를 실시간으로 알 수 있었다. 이런 반응은 King of Singers 2분의 인기를 더욱 부각시키는 역할을 했으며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팬들의 활발한 참여가 이어졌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다. 팬들은 각자의 가수를 위한 열렬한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팬들이 보내는 응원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었다. 결승을 앞두고 참가자들은 자신의 팬들이 보내는 응원 메시지를 보며 한층 더 집중력을 높였다고 밝혔다. King of Singers 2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팬들의 응원이었다는 사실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9.2 결승의 예상, 우승자를 예측하다. 결승 진출자 7인이 공개된 후 대중의 관심은 우승자가 누구일지에 집중되었다. 각 참가자는 저마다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었기에 우승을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각기 다른 장르와 스타일을 가진 참가자들이 모인 만큼 그들의 경쟁은 단순히 음악적 능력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가수 D의 우승 가능성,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은 감동적인 무대. 가수 D는 결승 진출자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손꼽히고 있다. 그가 선보인 감동적인 발라드 무대는 항상 큰 호응을 얻었고 그의 가창력과 감정 표현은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또한 팬들의 응원도 폭발적이었으며 그는 결승에서 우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참가자로 예상되고 있다. 가수 E의 매력, 댄스와 노래로 모두를 사로잡은 존재. 가수 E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에서 뛰어난 댄스 실력을 선보이며 음악과 춤을 동시에 소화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의 매력적인 퍼포먼스는 결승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그가 우승할 자격이 충분하다고 믿고 있으며 결승에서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King of Singers 2부가 남긴 의미. King of Singers 2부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참가자들의 감정, 인간적인 성장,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를 담아낸 프로그램이다. 결승에 진출한 7명의 참가자는 모두 뛰어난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들이며 이들의 마지막 무대는 각자에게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들의 음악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기억하며 우승자를 예측하는 한편 각자의 마음속에서 진정한 우승자를 떠올리고 있을 것이다. King of Singers 2부는 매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서 꿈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의 가치를 알려주고 있다. 현역 가왕 대회가 결승을 앞두고 있으며 이제 최종 결승 진출자들이 결정될 시간이다. 여러 뛰어난 참가자들이 있었지만 모두가 마지막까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 그 중에서 김수찬, 에녹, 최수호는 결승에 진출하지 못한 채 대회를 마무리하게 되었다. 이들이 탈락한 이유는 팬들의 지지 부족, 꾸준한 실력 발휘의 어려움, 그리고 심사위원 점수와 투표 결과 등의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이다. 김수찬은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마지막까지 꾸준히 높은 점수를 받지 못했다. 비록 매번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지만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해볼 때 팬들의 지지가 부족했고 그로 인해 결승 진출에 실패하게 되었다. 심사위원들의 점수와 팬 투표에서 불리한 결과가 이어지며 결국 그는 대회에서 탈락했다. 에녹은 매번 창의적이고 독특한 무대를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들의 점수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에녹은 특별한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였지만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고 그로 인해 다음 라운드로 나아가지 못했다. 팬 투표에서는 일정한 인기를 얻었지만 최종적으로는 심사위원 점수에서 아쉬운 결과를 받으며 탈락하게 되었다. 최수호는 감동적인 목소리와 깊은 감정을 담은 노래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지만 역시 팬들의 강력한 지지가 부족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결승 진출을 위한 충분한 팬들의 응원을 얻지 못해 탈락을 맞이했다.
이들의 탈락은 대회에서 단순히 실력만으로 승부가 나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 참가자들은 실력뿐만 아니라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응원을 얻어내는 것이 중요함을 깨달아야 했다. 팬들의 투표와 심사위원 점수가 결합되어야만 최종 승자가 결정되므로 이 대회에서는 그 무엇보다도 팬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